저 아래 흑인이 보이느냐. 약하긴 하지만 내 손 풀기엔 충분할 거다. 저자를 쓰러뜨리는 건 오늘의 과제로 치지.
저 사람이 약한가요? 저기 세 사람은 모두 진 것 같은데요.
에이, 그 셋은 더 약한가 보지. 야, 어서 가.
가거라.
가봐.
내 공격을 두 번도 못 버티다니 약하긴 하네.
고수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 고수는 무슨 약자 하나 쓰러뜨린 거 가지고.
마왕 보고 약자라니. 즉시 고수의 행방을 찾아라. 고수의 정보를 제공하는 자에겐 우리 선맹이 모든 총을 들어주겠다.
너희도 가서 찾거라. 만약 저 고수가 합류한다면 우리 공동파의 모든 비급을 마음껏 고르게 할 거야.
백화궁도 모두 나서라. 저 고수의 눈에 들 수 있다면 백화궁의 모든 여제자 중에 마음껏 골라서 도료로 삼게 하지. 물론 나도 예외는 아니다.
염아, 오늘 두 번이나 공격해서 그 흑인을 쓰러뜨리다니 너무 약하구나. 더 수련해야겠어.
너무 약해.
네, 큰 사부님 말씀이 옳습니다. 새 사부님, 제가 산에 올라온 지도 8년입니다. 산 아래 있을 때 선맹이라는 무공연맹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지금 10년에 한 번 열리는 선맹제자 선발 시험이 있습니다. 제 실력은 미약하나 가서 도전해보고 싶어요.
선맹이라 그런 곳에 가고 싶단 말이냐.
아이, 우리 제자가 꿈이 있는 건 좋은 일이죠. 아직 어리잖아요. 우리가 평생 데리고 살 순 없잖아요. 네, 염아, 가봐. 하지만 명심해. 네가 어디서 수련하든 우리 셋은 언제나 네 든든한 버팀목이야.
감사합니다.
아휴, 이놈아, 이거 갖고 가라.
그냥 보잘것없는 옥패잖아.
아니, 이 녀석이.
이놈아, 이건 네 둘째 사부의 보물이야. 잘 간수해.
염아, 가보거라.
가봐.
네, 어서 가. 끝없는 재물을 다스리는 청옥령을 시큰둥해 하다니.
염이가 하산하면 우림이 크게 뒤흔들리겠어.
<laughs>
양염, 35.
양염.
진감당? 네가 왜 여기 있어?
8년 만에 드디어 만났네. 선맹에 들어오는 게 네 꿈이었잖아. 그래서 계속 여기서 기다렸어.
감당아, 감당이 왜 그리 나를 거절했나 했는데 이 촌놈 때문이었구나. 하. 감당아, 이렇게 자신을 망치면 안 되지.
양염, 이 사람은 무림세가 당간의 막내 아들인데 선맹에 뒷배가 있어. 상대하지 말자.
<laughs> 30이 넘었는데 시험에 참가하겠다고? <laughs> 30이 넘으면 수련 효과가 크게 떨어진다는 것도 몰라? 더군다나 35이나 됐는데 무슨 수련을 해?
30이 넘었는데도 시험에 참가하다니.
분명 젊었을 때 떨어졌겠지. 지금 다시 기회를 줘도 시험에 통과할 수 없을걸? <laughs>
<laughs>
입 다물어요. 30 넘은 게 어때서요? 사람은 꿈만 있다면 언제든 늦지 않은 법이에요.
감당아, 네가 아무리 감싼다 해도 저놈은 선맹에 못 들어와. 내가 말해두지.
염아, 오늘 두 번이나 공격해서 그 흑인을 쓰러뜨리다니 너무 약하구나.
저 사람 말이 맞아. 난 어쩌면 시험도 통과 못할 거야.
그런 말 하지 마. 틀림없이 해낼 수 있어.
유당주님을 뵙습니다.
유당주님을 뵙습니다.
사흘 전 정체불명의 고수가 선맹을 도와 규왕종의 마왕을 척살하여 우리 선맹을 사상자 없이 지켜냈다. 새 장교님의 법지를 받들어 이번 시험에서는 오직 한 사람만 뽑겠다. 또한 그 고수의 단서를 제공하는 자에게는 특별히 선맹 입문을 허하노라. 자네들 혹시 단서가 있는가?
정체불명.
양염, 내가 반드시 그 고수를 찾아내서 기회를 만들어줄게.
감당아, 정말 고마워.
이번 영력 시험, 영력 조종 능력을 측정할 것이다.
아,
모두 영력을 조종해서 동왕종을 공격해보거라. 소리 크기에 따라 우열을 가리겠다.
동왕종이라니.
저 종은 뭐가... 네?
상고시대 3대 신물 중 하나인 동왕종이야. 저걸 울릴 수 있는 건 당대 고수거나 손에 꼽히는 수련 천재뿐이야. 선맹 10대 당주조차 힘을 합친 일격으로 겨우 이 종을 미약하게나마 울렸어.
연금조차 없는데 영역도 아마 없겠지. 시험 볼 필요는 없겠어? <laughs>
내가 하겠다!
열공장이구나. 이 조식은 연기 조정 능력이 어느 정도로 필요하지?
나
허나 하급 영역이야. 중급 영역, 하급 영역, 다음!
내가 알려줄게. 네 안목이 얼마나 형편없는지. 예.
고급 법술인 천한 운수야. 당청범은 어린 나이에 뛰어난 재능을 가졌구나.
이게 고급 법술이라고? 엄청 약하네.
우와, 대단하다.
잘했다.
대단해!
이 소리는 맑고도 우렁차니 영역은 가히 최상급이다. 좋구나.
이토록 약한데 최상급 영역이라고?
너도 시험 볼 텐가?
시험 보게 해요. 똑똑히 보겠어. 네가 어떻게 망신당하는지.
누가 무서울까봐? 양염, 난 널 믿어.
내 본명 신물 동황종이 깨졌어. 동황종 안에 영혼 각인까지 부서졌어.
그건 자네 선맹의 보물 아닌가? 그게 어떻게 깨지나?
자네가 모르는 것이 있네. 선맹의 두 번째 시험은 동황종을 치는 것일세. 소리가 클수록 영력이 더욱 강하지. 다만 오늘처럼 동황종을 깨뜨린 자는 여태껏 없었지.
정체가 뭐길래 동황종마저 깨뜨리다니.
영력 구슬을 깨뜨린 것과 같은 사람일 거야. 심사관들이 이런 천재를 그냥 놓쳤다간 목숨을 내놓게 할 것이야.
에이, 선맹의 심사관들은 모두 자네가 직접 가르친 핵심 제자들이지 않나? 이것도 못 알아본다면 자네 선맹은 너무 무능한 거 아닌가?
그쪽이 죄다 못 알아본다면 우리 백화궁이 그 천재를 거두도록 하지.
우리 공동파도 기꺼이 받아들이겠네.
이 천재는 내 거니까 아무도 뺏을 생각하지 말게.
아유, 아유.
<laughs> 저거 보라고.
집에 가서 밥 지나가라.
정말 쓸모없군. 소리 한 번 나질 않네. 앞으로 명심해. 아무나 시험 보게 하지 마라. 시간만 낭비했잖아.
상상 이상으로 쓸모가 없네. <laughs> <laughs> 감당아, 사부님 밑에서 2년 더 배우고 다시 올게.
양염, 겨우 돌아왔잖아. 못 가.
맞아. 가긴 어딜 가 시험은 봐야지. 어차피 망신당했는데 조금 더 당해도 괜찮잖아.
<laughs> 감당아, 날 좀 봐.
<laughs>
실력 있지, 재능 있지. 너희 진간의 사람들이 전부 네가 얼른 내게 시집오길 바라고 있어. 저 쓸모없는 놈은 내 발끝에도 못 미치는데 왜 쟤한테 매달리는 거야? 네가 고분고분 나를 따르면 우리 당간의 실력으로 네가 뭘 원하든 모두 들어줄게. <laughs>
내가 꺼지라고 하면 꺼질래?
너! 감당아, 이 쓸모없는 놈에게 정말 단단히 빠졌구나. 그럼 다음 관문에서 네 눈으로 똑똑히 봐. 이놈이 어떻게 죽는지.
그만하거라. 세 번째 관문은 심사관 당호법을 모시겠다.
당호법님을 뵙습니다. 숙부!
범아, 앞선 두 관문에서 활약이 좋더구나. 선맹에 들어가거든 더욱 노력하고 나태해져선 안 돼.
걱정 마세요.
세 번째 관문은 모든 응시생이 나와 대련한다. 만약 내 법수를 두 번 견뎌낸다면 합격으로 인정하겠다.
숙부, 진감당은 제가 점찍어둔 도련인데 저 시골뜨기가 뺏으려고 해요. 그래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잠시 후 대련에서 그 자리를 좀...
이따가 한 방으로 죽여주마.
그럼 숙부께 폐가 되지 않을까요?
난 장교님의 수제자다. 장교님 다음은 나지. 촌놈 하나 죽이는 건 다리 하나 죽이는 것과 같다.
<laughs>
큰일 났군. 깜빡했네. 세 번째 관문은 내 제자 당침주와 비모하는 것이었네.
자네 제자 당침주?
걱정 말게. 걔도 분수를 알 테니 그 천재를 다치게 하지 않을게야.
난 그 천재가 분수 모를까봐 걱정이네. 한 방에 당침주를 죽이면 어떡하나?
그렇다면 서둘러야겠군. 어쩌면 구할 수 있을지도.
서두르자.
당침주는 선맹에서 지위가 아주 높아. 실력도 3대 장교 바로 아래야.
그 사람과 붙으면 두 번의 공격을 못 버틸 게 뻔해.
좀 더 지켜보자.
선맹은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이번 대련을 마련한 이유는 다름 아닌 요행을 바라며 슬쩍 끼어들려는 자들을 걸러내기 위해서다. 누가 먼저 나설 텐가?
제가 하겠습니다.
서열 3위 안에 드는 고수인데 당호법이 첫 번째 법수를 쓰기도 전에 쓰러지다니.
당호법이 너무 강해서 우린 기회조차 없겠네.
제가 하겠습니다.
공명지!
어서 꺼지지 못할까?
드디어 당호법의 첫 법수를 버틴 자가 나타났네.
저급법술인 공명지는 살상력이 크지 않아. 아무래도 당호법이 후배를 위해 여지 남겼나 보군.
엄청 강하다고 했잖아. 그런데 두 번의 대련을 보니 별거 아닌 것 같네.
너무 약하군. 범아, 네가 나서서 저들에게 보여주거라. 천지의 실력이 어떠한지.
네.
당청범의 실력은 이미 선맹의 핵심 제자에 가깝지만 여전히 당호법의
손안에서 놀아나는군.
몇 달 못 본 사이에 당호법의 실력이 또 엄청나게 늘었군. 왕생자, 중급 법술은 강력한 공격력을 갖추고 있지. 당호법의 시험 난이도가 올라갔구나. 당호법은 아직 공력의 일할도 안 썼어. 지금은 정말이지 가늠할 수가 없네. <laughs> 제법이구나. 당청범, 두 법수를 무사히 받아냈으니 통보다!
양염, 더 겨뤘다간 다칠 거야. 겨루지 말고 그냥 가자.
내 생각엔 그리 강한 것 같지도 않아.
쓸모없는 자식! 네 놈이 뭘 안다고 당호법의 공격을 알아볼 수나 있겠느냐?
네, 하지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놈이!
저 쓸모없는 놈이 뭐라고 짓거려?
양염, 그만 말해. 당호법님, 이번 시험은 안 볼게요. 양염은 참가 안 해요.
감당아, 나 한번 해볼래.
양염, 당호법님은 장교님 다음 가는 실력자라서 수행은 이미 높은 경지에 올랐어. 당해내지 못할 거야. 붙지 못하면 관둬도 돼. 세상에 선맹만 있는 게 아니잖아.
헤, 마음대로 포기하려고. 우리 선맹이 어떤 곳인 줄 알고!
맞아. 당 호범님께 함부로 말하다니. 우리 선맹을 우습게 보는구나. 오늘 반드시 올라가! 우리 선맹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감당아, 가게 해줘.
죽으러 가겠다고? 당호법은 널 살려줄 생각이 없어.
<laughs> 감당아, 네가 만약 범위에 도료가 되어준다면 저놈을 죽지 않을 정도로만 때릴게. 맞아. 감당아, 정범이랑 부부가 되면 진씨 집안은 앞으로 앞길이 탄탄대로일 거야. 에? 게다가 저놈 목숨도 구할 수 있지. 이건 일거양득 아니겠어? <laughs>
맞아, 맞는 것 같아.
맞아. 저놈을 봐. 머리부터 발끝까지 너에게 어울리는 곳이 없잖아. 저 실력으로 올라갔다간 우리 숙부님이 한 방에 죽일 거야. 하지만 만약 오늘 네가 나를 따른다면 우리 숙부한테 부탁해서 쟤를 살려줄 수도 있어. 어때? 하, 감당아. 만약 계속 이렇게 상황 파악 못하면 너한테도 손댈 수 있어. 응? 이게 감히?
양염!
오늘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너희는 절대 감당을 건드리지 못해!
양염, 빨리 내려와.
배짱은 있지만 아쉽네.
심사를 시작하겠다.
연금과 영력이 없는 평범한 인간인데 정말 올라가네.
<laughs> 이거 그냥 죽으러 가는 거잖아. 멍청하기네.
<laughs> 그럼 이제 똑똑히 지켜봐야겠군. 네 놈이 어떻게 죽는지.
이놈아, 죽어라.
양염, 어서 도망쳐!
도망? 이미 올라간 이상 마음대로 갈 순 없지.
이건 선맹 최고 선술 신자검진이잖아. 아예 시체도 남길 생각이 없다는 건가?
이 한 방이면 네 놈은 재가 되어 사라질 거다. 이게 날 건드린 대가다.
별거 아니네. 이런 쓰레기 같은 기술을 최고 신술이라고 불러?
뭐라는 거냐, 건방진 놈. 죽어라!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전체 스토리를 시청하세요.